안녕하세요. 건강의 정석입니다. 오늘은 50대 이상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혈압 관리와 심뇌혈관 질환 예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혈압만 제대로 관리해도 평균 수명이 10년 이상 늘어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점점 탄력을 잃고 좁아지게 됩니다. 그 결과 혈압이 올라가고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치명적인 질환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고혈압 환자가 급격히 늘어나죠. 50대 이상 분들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나는 아직 괜찮아, 혈압 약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던데. 하지만 방심은 금물. 혈압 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오일처럼 우리 몸의 혈관도 꾸준히 관리해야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50대 이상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혈압관리법과 심뇌혈관 질환 예방법 핵심만 콕콕 집어서 알려드릴게요. 최신 지침을 바탕으로 더욱 알찬 정보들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목표 혈압을 명확히 하세요. 혈압 무조건 낮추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목표 혈압이 달라져야 하는데요. 특히 당뇨병이나 심혈관 질환 위험 인자가 많은 고위험군의 경우 13,080 mmHg 미만으로 적극적인 조절이 필요합니다. 합병증이 없는 일반 고혈압 환자는 14,090 mmHg 미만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85세 이상이거나 몸이 허약한 분들은 무리하게 낮추기보다는 합리적으로 달성 가능한 가장 낮은 혈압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정확한 혈압 측정으로 진짜 혈압을 파악하세요. 병원에서 잴 때마다 혈압이 다르게 나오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진료실 혈압뿐만 아니라 가정 혈압, 24시간 활동 혈압 측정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특히 병원만 가면 혈압이 높아지는 백의 고혈압, 반대로 병원에서는 정상인데 일상생활에서 높아지는 가면 고혈압을 감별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혈압 측정 시에는 편안한 자세로 측정 전 5분 정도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측정 전 카페인 섭취나 흡연은 피해야 정확한 혈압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생활 습관 개선은 기본. 약물 치료는 선택이 아닌 필수일 수도 있습니다. 짜게 먹는 식습관, 과체중, 운동 부족. 고혈압의 주범들이죠. 식단 조절, 나트륨 섭취 제한, 체중 감량, 꾸준한 운동은 혈압 관리의 기본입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는 혈압 조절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약물 치료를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혈압 강하 효과가 심뇌혈관 질환 예방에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1차 약제로는 이뇨제, 베타 차단제, 칼슘 채널 차단제, ACE 억제제, 안지오텐신 II 수용체 차단제 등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고령 환자의 경우 기립성 저혈압이나 부작용에 주의하여 신중하게 약물을 선택해야 합니다. 혈압 조절이 충분치 않다면 복합제 복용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최신 지침을 꾸준히 확인하고 나에게 맞는 맞춤형 치료 계획을 세우세요. 고혈압 관리 지침은 계속해서 업데이트됩니다. 2024년 유럽심장학회 ESC에서는 동맥 고혈압 대신 상승된 혈압 및 고혈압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며 혈압과 심혈관 질환 위험은 연속적인 척도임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상승 혈압 환자에서 심혈관 질환 위험도 평가 후 적극적인 생활습관 개선 및 약물 치료를 고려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50대 이상 건강한 노인 환자는 젊은 환자와 동일한 지침을 적용할 수 있다는 내용도 주목할 만합니다. 따라서 최신 지침을 꾸준히 확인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나에게 맞는 맞춤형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혈압 관리. 꾸준함이 답입니다. 혈압약 한번 먹기 시작하면 끊을 수 없다는 속설 때문에 치료를 망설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고혈압은 꾸준히 관리해야 하는 만성질환입니다. 혈압 관리를 통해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치 매일 양치질을 하는 것처럼 혈압 관리도 습관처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압 치료 지속성을 높이기 위해 1일 1회 제제나 복합제 등 복약 순응도가 높은 치료제를 처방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50대 이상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혈압 관리와 심뇌혈관 질환 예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혈압 관리 어렵거나 귀찮다고 미루지 마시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건강의 정석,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채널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